픽업대는 제조 공간과 가장 가까운 곳에 설치하고, 그게 일 순위, 이 순위는 포스 근처에 두는 거. 왜냐하면은 저는 빈브라더스 비투비 팀에 소속되어 있고요. 고객분들 교육이나 컨설팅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대구의 헤이마라는 카페고요. 여기는 제가 컨설팅을 맡았던 카페입니다. 아예 처음부터 저희가 투입이 된 건 아니었고 바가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컨설팅이 들어갔었던 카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를 먼저 설계를 하실 때는 제일 먼저 주문대, 그리고 픽업하는 곳, 리턴하는 곳의 위치를 잡는 게 가장 첫 번째예요. 주문 포스 위치를 잡는 거는 주 출입구가 어디인지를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주 출입구랑 가장 가까운 곳에 이 포스를 설치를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 헤이마도 마찬가지로 포스가 여기 있는데 주로 출입되는 곳이 이쪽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출입을 하셔서 바로 이제 주문대로 올 수 있게, 그리고 주문대가 여기에 있으면은 손님이 들어오시는 걸 보고 바로 인사를 건넬 수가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 고객분들이 줄을 어떻게 세울 건지를 또 고민을 하셔야 돼요. 주출입구가 아까 저쪽이었으니까 줄이 이쪽으로 서겠죠. 그러면은 사실 쇼케이스는 줄 서는 곳에 설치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은 쇼케이스가 저쪽에 있는데 아까 제가 잠깐 이야기 드린 것처럼 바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들어갔다 보니까 원래 쇼케이스가 이쪽이 아니고 뭐 이쪽에 있거나 하는 게 가장 베스트였을 거예요. 그래서 고객분들이 이렇게 대기를 하면서 메뉴를 고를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베스트였죠.
그러면 엠디 상품이 지금 놓여져 있는 바도 고객이 자연스럽게 줄을 서면서 이 상품들을 충분히 볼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상해서
네네네. 네네네. 네, 그쵸. 그런 식으로도 엠디장을 짜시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픽업이랑 리턴 위치인데요. 픽업 위치는 포스랑 가깝고 제조 공간이랑 가깝게 설치를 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쇼케이스가 여기에 있다 보니까 픽업대랑 리턴대를 잡기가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바도 굉장히 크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픽업대를 포스랑 가장 가까이 두는 것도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음료 제조 공간이랑 가깝게 설치하는 게 일 순위예요. 그래서 에스프레소 머신을 이쪽으로 놓고 커피를 제조를 할 때 그라인더에서 에스프레소 머신, 그 다음에 온수기를 거쳐서 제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라인더가 이쪽에 설치돼서 이렇게 지나가고 음료가 완성되면 바로 픽업대로 갈 수 있게, 바리스타 제조하는 입장에서는 그냥 순방향으로 그냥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흘러서 음료가 바로 픽업대로 가겠죠. 이런 식으로 제조 동선을 짜고 픽업대를 그래서 이쪽으로 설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픽업대는 제조 공간과 가장 가까운 곳에 설치하고, 그게 일 순위, 이 순위는 포스 근처에 두는 거. 왜냐하면은 음료 만들어준 사람이 음료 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앞에서 계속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또 음료를 제조를 하러 가야 되는데 손님이 받으러 오는 동안 이제 포스 보는 사람이 고객을 응대하다가 오시면은 음료 여기 있습니다 라고 도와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포스랑 가깝게 픽업을 설치를 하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여기는 가깝지 않은 이유는 어쨌든 중간에 들어오셔서 쇼케이스가 이미 결정돼 있었으니까 좀 아쉽긴 하지만 일단은 픽업대를 그래도 가장 가까운 위치에 두신 거네요.
네, 그쵸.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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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맞습니다.
아까 의성님 말씀대로라면은 이 쇼케이스가 이쪽에 이동하고, 그리고 요 포스가 이쪽에 조금 더 이쪽으로 와보면은 가장 입구랑 가깝게.
네, 네. 네, 그쵸, 그쵸. 네, 좀 더 이쪽으로 봤으면 네네, 좀 픽업하는 것도 좀 도와줄 수 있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리턴 바 정하는 건데요. 리턴은 싱크대랑 가장 가깝게 설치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 싱크대는 최대한 안 보이는 구석에 설치를 하는 게 가장 좋고요. 여기 헤이마 카페는 이 backroom에 설거지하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원래는 상온 쇼케이스가 없었는데 최근에 추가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리턴이랑 픽업을 다 받고 있었습니다. 저기도 보시면 이제 되게 작은 개수대가 보이는데 여기서 간단하게 뭐 음료들을 버리고 컵들만 backroom에서 설거지를 마무리하게 작은 개수대를 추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턴 바도 뒤쪽 backroom으로 바로 가지고 갈 수 있게 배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픽업이랑 리턴을 같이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여기는 픽업이랑 리턴이랑 같이 쓰는 거고.
네네. 만약에 픽업 공간이 한 요만큼 되게 작다라고 하면은 픽업이랑 리턴을 같이 쓰시면 안 돼요. 근데 요 정도로 공간이 큰 경우에는 픽업이랑 리턴 공간을 같이 사용을 하셔도 무리는 없습니다. 이제 제조 동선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설명드린 것처럼 순방향으로 흘러가야 돼요. 음료를 제조를 할 때는 모든 바리스타 똑같죠. 그래서 그라인딩을 먼저 하고 에스프레소 결착을 해서 추출이 되면은 물을 받거나 아니면 얼음을 푸거나 아니면 우유를 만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픽업대 로 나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제조 동선에서 가장 일 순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라인더랑 온수기 위치를 바꿔서 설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만약에 이거 두 개가 바뀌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라인딩을 여기서 하고 만들고 물을 떤 다음에 이쪽을 건너서 다시 픽업을 하게 되잖아요. 개인 카페들을 방문을 해보면은 그렇게 설치를 하신 분들이 많아서 가끔씩 제가 다시 위치 바꿔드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왔다 갔다 하면은 그만큼 충돌 횟수가 늘어나면서 일하는 동안에 실수가 생길 수 있고, 그리고 제조 효율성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아래에서 봤을 때는 하부에는 이제 냉장고랑 제빙기가 들어가겠죠. 원래는 이 냉장고랑 제빙기 위치가 바뀌어야 됩니다. 근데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여기 바가 이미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들어갔다 보니까 이 배수가 여기에 있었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냉장고를 여기 설치할 수가 없었고 어쩔 수 없이 제빙기가 여기가 설치가 됐는데, 원래는 이 두 개가 바뀌어 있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사실 머신을 한 반 정도 먹고 들어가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우유 여기서 바로 꺼내서 스팀하고, 제빙기 여기 가까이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얼음 풀어서 나가는 방식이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개선한다면 여기 있는 냉장고가 저쪽으로 그 에스프레소 머신 반 정도로 물고, 그 다음에 제빙기가 이쪽으로 오겠네요.
네네. 네네. 그쵸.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제빙기가 이쪽으로 오겠죠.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거는 커피바가 좀 큰 경우입니다. 커피바가 좀 좁으면은 보통 냉장고를 그냥 머신 아래에다가 집어넣는 게 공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제빙기가 이쪽 들어가서 한 요 정도만 사용을 하는 거죠.
여기에 배수관이 있기 때문에 여기 냉장고를 못 넣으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건 왜 그런 거예요?
바 설계에 아예 처음부터 들어가면 배수 파이프를 바의 맨 끝에다가 설치해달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보통 그걸 얘기 안 하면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어요, 배수 파이프가. 보통은 제빙기 모델에 따라 다르지만 이 호시자키 제빙기는 이 앞뒤가 되게 얇아요. 근데 냉장고는 칠백오십이라서 되게 크거든요. 배수 파이프가 앞으로 나와 있어서 냉장고가 들어가면 튀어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빙기가 여기 설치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의 배치라던가 이런 것들이 완전 다 나온 상태에서 급수, 배수, 그리고 전기공사가 들어가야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죠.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pitcher rinser를 설치할지 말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pitcher rinser는 설치를 하실 수 있으면 무조건 설치하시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pitcher rinser가 있으면은 굉장히 편합니다. 우유를 스팀을 하면은 스팀 pitcher를 보통 닦으러 이제 개수대로 많이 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물이 나와서 이제 닦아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특히 싱크대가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에 더 유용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pitcher rinser는 길이가 긴 게 있고요. 좀 작은 애들도 있어요. 긴 거를 설치를 하실 수 있으면 가장 좋고요. 샷잔을 받고 그냥 이렇게 뒤집어 놓을 수 있거든요. 다 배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공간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최소한 이제 작은 거라도 설치를 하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pitcher rinser를 하실 때는 하부에 배수선이랑 급수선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pitcher rinser를 설치를 하시려면은 이 하부에 냉장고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제가 아까 냉장고 설명하면서 반쯤 물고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이렇게 설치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pitcher rinser 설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pitcher rinser가 들어가려면은 이 바 폭도 어느 정도 커야 돼요. 왜냐하면 머신 앞에 설치가 돼야 되는데 머신의 폭이 한 육백 정도 되거든요. 보통은 육백이고 얘가 보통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럼 이미 벌써 팔백이잖아요. 바 폭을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팔백오십 정도로 잡는데 빡빡하게 하면 팔백 이상으로 잡아야 pitcher rinser가 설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컵 디스펜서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좀 많이 불편해요. 한번 빼면 막 두 개씩 나올 때도 있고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바 위쪽을 엄청 더 깔끔하게 하고 싶은 경우에 하나 설치를 해주시면 좋죠. 위로 올라왔으면 아마 여기가 또 요만큼 또 칸을 차지했겠죠. 그럼 또 요만큼 또 늘려나니까 사용을 하게 되면 바를 좀 더 깔끔하게 쓸 수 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포스랑 머신의 위치가 굉장히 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문을 콜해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포스랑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을 경우에는 무조건 이렇게 주방 bilge를 설치하는 게 중요하고요. 주방 bilge를 설치할 때는 인터넷 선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 설계를 할 때 미리 위치를 잡아두는 게 중요하고, 그래야지 이제 선을 이렇게 딸 수 있습니다. 포스 해주시는 분은 와서 인터넷 선을 연결 안 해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나와 있어야 돼요.
전기 관련해서 유의해야 될 게 있을까요?
보통 카페 내부 전기는 콘센트마다 단독 차단기로 설치를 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콘센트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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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이 세 개의 콘센트를 하나의 차단기로 설치를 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근데 카페에서는 언제 전기를 높은 걸 사용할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로 해놓으면은 갑자기 차단기가 떨어지거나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다 단독으로 설치를 하시는 게 좋고, 차단기가 내려갔을 때 어떤 장비가 문제인지를 더 쉽게 알 수가 있죠. 그 다음 수납 공간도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커피바 내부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항상 부족하실 거예요. 그래서 수납 공간 항상 최대한 만들 수 있으면은 넉넉하게 만드시는 게 좋고요. 기자재들 다 집어넣고 남은 공간들을 최대한 다 수납 공간으로 만드시는 게 좋고, 바가 좁아서 수납 공간을 좀 만들기 어렵다라고 하면은 뒤쪽에다가 상부 수납장을 설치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셔서 수납 공간을 최대한 늘리는 게 좋습니다. 따뜻한 컵 같은 경우에는 그냥 머신 위에 올려놓으면 되니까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는 하지 않은데, 아이스컵을 둘 만한 곳이 굉장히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제조하는 곳 근처에다가 아이스컵 같은 걸 수납을 해놓고 만들고 나가는 게 좋고요. 픽업 쪽 수납 공간에는 일회용품 같은 것들을 넣어 놓으시면 좋죠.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포크 바로바로 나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싱크대 아래에는 뭐 청소용품 뭐 이런 식으로, 쓰레기통도 싱크대 근처에다가 설치를 많이 합니다. 리턴을 바로 받으면서 이제 쓰레기를 바로 여기 버리고 물은 저쪽에다가 버리고 뒤로 가져가서 설거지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간단하게만 이제 바 어떻게 설계하는 게 중요한지 우선순위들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바를 처음 설계를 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